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잃어버린 두 아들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의 세 번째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세 번째 비유의 말씀에 바로 이 탕자의 비유라고 알고 있는 것이 어, 이 비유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 앞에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에는 두 가지 비유가 있습니다. 어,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온 것을 보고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저 예수님은 죄인을 영접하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다라고 비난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그걸 아시고 어, 세 가지의 비유로 말씀하셨댔죠. 예, 첫 번째 비유는 잃은 백 마리 어, 어, 양 중에 한 마리를 잃은, 잃었는데 아흔아홉 마리를 내버려두고 그 한 마리를 위해서 찾아 나서는 목자에 대한 비유. 두 번째는 열 드라크마 중에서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려서 그것을 온갖 집안을 다 뒤집어 엎어가지고 찾아낸 즉 어, 많은 사람과 더불어 함께 잔치를 벌여 기뻐하는 어, 예화. 이 두 가지의 예화를 통하여서 한, 하나라도 하나님에게는 귀하고 소중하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비유가 이 탕자의 비유입니다. 어, 이 비유가 누구에게 들려주었다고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예수님이 행하시는 죄인들을 향하여 행하시는 그 모습을 비난하기 위해서 막 옆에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그들이 비난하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해시키기 위해서 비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이 세 번째 탕자의 비유는 어떻게 보면요, 우리는 탕자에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해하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모든 것을 맞아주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알고 있지만 그보다 더 큰 중점적인 의미는 어디에 있어요? 큰아들에게 있습니다. 큰아들을 통하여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교훈해주기 위함이에요. 탕자의 비유. 탕자의 비유는 어, 잃어버린 그 탕자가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기쁨이 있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의미는 그거에 대해서 늘 불만을 품고 있는 이 큰아들과 같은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돌이키기 위한 비유의 말씀인 것입니다. 대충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먼저 탕자의 비유가 어, 십일 절부터 어, 쭉 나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둘째 아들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재산 중에서 내게 들어올 분깃, 내게 상속되어질 상속분을 어, 미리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합니다. 어, 이렇게 얘기하면요, 어, 당시 유대사회에서는요, 돌 맞아 죽습니다.
이건 돌 맞아 죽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실 유산을 미리 주십시오 라는 것은, 유산은 언제 주는 거예요? 아버지가 죽었을 때. 아버지가 죽었을 때 주는, 내려주는 것이 바로 유산입니다. 근데요, 그 유산을 달라라는 것은 아버지는 이제 죽은 양반과 다른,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저에게는. 그러니 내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요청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없이 여기고 아버지를 무시하고 아버지를 죽은 자처럼 여기고 있었던 둘째 아들. 얼마나 못된 아들입니까? 이 아들에게 또 이 아버지는 참 대단하세요. 어? 그것을 또 주세요. 또 분깃을 나눠주세요. 그랬더니 다다음 날 다 챙겨가지고 어? 집을 떠나서 딴 곳에 가가지고 그곳에서 허랑방탕하며 재산을 낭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다 없어진 후에 결국에는 먹을 것이 없으니까 돼지를 치는 곳에 가서 그 돼지를 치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먹으면서 버텨야지 라고 했다가 그러한 자리도 없습니다. 결국에는 굶주리고 굶주리고 굶주리다가 생각해낸 것이 어디예요? 네, 다시 내 아버지 집으로. 내 아버지 집은 큰 풍요와 풍족함이 있었는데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많아서 다 배불리 먹고 살았는데 차라리 그곳에 가서 품꾼으로라도 살자라는 마음으로 아버지에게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오면서 뭐라고 생각하고 돌아옵니까? 보니까요, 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예, 지금 이, 어, 탕자의 마음에는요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으니 지금부터는 아들 아닙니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여겨주시고 나를 써주십시오 라고 요청해야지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아버지 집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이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네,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범했다고 고백하는 회개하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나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십시오 라고 요청하며 자기 존재 가치를 무시해버리는 지금 뭐예요? 자아를 부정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어떤 누구의 모습입니까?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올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누구의 모습이에요? 제자의 모습이죠. 지금 이 탕자의, 탕자가 예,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는 그 모습 자체가 제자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이 제자의 모습에 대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기뻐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죠? 전에는 어땠는지, 전에는 이렇고 저랬는데 지금 왜 이렇습니까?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전에는 어땠는지 그건 상관이 없어요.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지금을 보십니다. 지금. 지금을 보시며 지금의 모습이 너의 장래를 결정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지금이 바로 은혜를 받을 날이요, 구원의 날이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이 자리에 나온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자리요, 소망의 자리라는 거예요. 이 자리를 귀하고 값지게 사용하고 하나님 앞에 열납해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사는 모든 나날 나날 순간순간 나의 지금 현재가 아름답고 거룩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이 아름답고 거룩할 때에 그의 내일 또한 아름답고 거룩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이런 마음으로 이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탕자의 모습입니다. 근데요, 근데요, 이제 아버지한테 도착해서 아버지께 이런 고백을 해야지라고 했는데, 아니 갑자기 저기에서 나를 향해서 달려나오는 분이 있네요. 보니까 이십 절에 보니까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냐. 아버지를 향해서 집에 갑니다. 그랬더니요, 아직도 거리가 먼데, 네, 아버지께로 갈 그 거리가 아직 멀었는데 내가 가고 있었던 그 자체만으로도 아버지가 보시고 확인하시고 달려 나와서 먼저 끌어안아 주셨다는 거예요. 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왜 아름답고 왜 하나님 앞에 귀한 사람입니까? 네. 그는요, 마음에 품은 생각 그 자체로만으로도 하나님의 뜻과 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행하기 전에 마음에 갖고 있었던 그 생각 그 자체가 늘 하나님 마음에 합하였기에 하나님이 먼저 그에게 말씀한 거예요. 다윗이 나는 이렇게 어, 상아궁에 거하거늘 내 아버지 내 하나님은 저렇게 초라한 천막, 저 성막 가운데 거하는구나 라면서 안타까워하며 내 하나님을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서 거룩한 성전을 지켜놓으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어떻게 나는 이렇게 좋은 곳에 거하는데, 이렇게 상아금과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궁에 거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저 초라하고 새카만 천막 안에 거할 수 있겠느냐라는 그러한 안타까움의 마음이었어요. 이 마음을 품었는데 이 마음을 품으신 것을 품은 것을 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마음에 합하였고 하나님이 그 생각을 좋게 여기신지라 하면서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마음에 품기만 하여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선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격의 마음, 이 마음이 날마다 날마다 품, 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랬더니요. 그랬더니 이 마음을 품고 어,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옮기기만 했더니 아버지 집에 들어가기도 전에 아버지가 먼저 와서 맞아주십니다. 그죠? 보니까 이십 절에 뭐라고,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작정하며 아버지한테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저는 품꾼 중에 하나로 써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기도 전에 아버지가 달려와 움켜 가슴에 품으며 이제로부터 너는 죽었다가 살아난 내 아들이다 라고 여겨주시며 가슴에 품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아들이 고백하기도 전에 제일 좋은 옷을 내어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라고 하면서 말씀합니다. 옷을 입히고 그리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기라 라는 것은 무슨 소리예요? 옷이 헤어진 옷대로 입고 그리고 손에 가락지 같은 것은 없고 그리고 발에 신발을 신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당시 종들이었죠. 종들의 행색이었죠. 근데요, 그 종들의 행색을 가지고 있는 이 아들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서 아들의 자리로 신분을 바꿔주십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우리의 신분을 바꿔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뭐 하는 거예요? 이 살찐 송아지는 뭐예요? 하나님의 기쁨을 표현하고 있어요. 아버지의 기쁨을 표현하고 있어요. 이만큼 이만큼 기쁘다 라고 하면서 가장 큰 기쁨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살찐 송아지입니다. 살찐 송아지를 잡으면서 아버지의 기쁨이, 아버지 죽었다가 살아난 이 아들을 만났을 때, 잃었다가 다시 얻게 된 이 아들을 어, 다시 만났을 때 얼마나 컸는지, 그 아들이 와가지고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라고 고백은 하고 있지만 아버지는 이 말을 듣는다 안 듣는다? 안 들으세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그의 마음만 아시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 네가 네 자신을 부인하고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왔구나. 그래 그래 그래. 이제부터 너는 나의 아들이야.
너는 신분이 죄인이 아니요, 종이 아니요, 내 아들이요, 하나님의 나라에 권세 있는 자야 라고 하며 신분을 바꿔주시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기쁨이요, 아버지의 첫 번째 행하는 일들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에 대하여서, 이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있는 큰아들이 다가옵니다. 처음에는 몰랐어요. 무엇 때문에 그런지. 그런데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당신의 아들, 죽었, 죽은 아들, 잃어버린 당신의 동생, 그 아들이 돌아오자 아, 아버지인 저 주인 마님께서 그를 기쁘게 맞아들이고 이렇게 잔치 자리를 벌였습니다 라는 이 말에 실망과 좌절을 합니다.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그 잔치 자리에 들어가지도 않으려고 밖에서, 밖에서 가슴을 치며 한숨만 펑펑 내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 아버지가 나오십니다. 아버지가 나와서 그, 어, 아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모든 것들을 다 설명하며 그 아들을 맞아들입니다. 보니까요, 삼십일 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지금 이 큰아들에게 해준 이 말은 누구에게 들려주기 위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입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이죠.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죄인과 그리고 세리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사모하고 있는 그 모습에 대하여 불만을 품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죄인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거야? 저 죄인들은 죄인으로 죽어 마땅한 자들이야 라고 하며 이미 그들의 마음에서 지워버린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 마음에 지워진 그 죄인과 세리들을 찾아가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말을 들어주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해주며 가르쳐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죽어가는 그들의 영혼, 외면당하고 있었던 그들의 영혼을 다시 붙잡아 살게 만들어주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습에 대하여 불만을 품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죄인들과 함께 저럴 수가 있느냐 라고 불만을 토하고 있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지금 이 큰아들에게 들려주던 아버지 하나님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내, 내 것이 다 네 것이었는데 왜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너는 종처럼 살았느냐. 네 아버지가 바로 나인데, 이 모든 것의 주인이 바로 네 아버지인데 너는 왜 다른 종들처럼 나와 함께 살고 있느냐 라고 말씀하고 안타까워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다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믿음 생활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종노릇하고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예수 안에 자유함을 누려야 되는데, 예수 안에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예수 안에서 자유함, 예수 안에서 기쁨은커녕 늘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기도한 것들이 응답받을 수 있을까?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나? 내가 더 많은 헌금을 해야 되나? 내가 더 하나님의 어떻게 해야 기쁨이 될 수 있는가? 라는 것에 집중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해요? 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종이라고. 우리는 종이 아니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분명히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과거의 성품과 풍습에 놓지, 놓이지 아니하고 늘 종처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딸로서 우리를 삼아주시고 품어주신 줄 믿습니다. 기쁨을 누리며 아버지의 것들을 위하여서 일하기도 하고 그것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며 즐거워하기를 원합니다. 내 것이 늘어나면요, 부자는요 일을 하면 할수록 기쁠 수밖에 없어요. 왜요? 내 것이 늘어나니까요. 그게 부자예요. 그죠? 근데 가난한 사람은요 아무리 많은 것들을 주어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왜요? 또 다른 것들을 위해서 또 일해야 되고 그래야 내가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이 가난한 자들이에요. 오늘 내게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이 권세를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예요. 오늘도 잃어버린 두 아들이라는 제목으로 나누는데요. 첫째 아들도 둘째 아들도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잃어버렸던 아들이에요. 그러나 둘째 아들은 돌아왔을 때 기쁨으로 맞아줬는데요. 큰 아들은 하나님 앞에 항상 늘 있었지만 늘 하나님과 동떨어져 사는 잃어버렸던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아들, 두 아들 모두 다 끌어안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 큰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오늘도 자녀된 권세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복된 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집 나갔다 돌아온 작은 아들도 아버지의 기쁨이었고 늘 변함없이 아버지 품에 맡겨진 일들을 열심으로 감당한 큰아들도 아버지의 아들이었는데 우리는 늘 주 안에 있었다는 것만으로 판단하고 결단하고 정죄하고 살았던 우리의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또 아버지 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처럼 늘 주눅들어 살고 있었던 그러한 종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주 앞에서 어떠한 일들을 감당하든 그 모든 것이 자유로운 선택이었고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행할 수 있는 일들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